네, 김영환 의원님 모셨는데요. 아, 저쪽 그 이재명 동네가 와, 무슨 막, 막 탄력 막, 막 아주 대장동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이 막 탄력 받아서 막 질러대네요.
그 이제 그
와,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데요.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여론조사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비슷해졌다는 여론조사가 나오는데 그거 진짜예요, 가짜예요?
음 이제 국민이 그대로 있고요.
네.
변화의 요인이 없어.
그렇게 말이에요.
변화의 요인이 없는데 뭐 뒤죽박죽이죠.
네.
마흔두 개가 나왔는데 여론조사가 마흔두 개 그동안에 쭉 리스트가 한 보름 사이에 나왔어요.
네.
우리 경선 끝나고 나서 네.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에이아르에스가 약 십 퍼센트 내외의 우위에 있어.
네.
윤석열 모든 에이아르에스 조사가. 그다음에 알뜰번호 천만 명 빼고 하는 조사 있잖아요. 전화면접.
예.
그것이 붙어 있어. 이, 삼 퍼센트씩 붙어 있는데 윤석열 우위로 있다가 채널 A가 한 조사 하나만
네.
영 점 구 퍼센트가 오차 범위 내에 들어간 게 하나 나왔어요.
예.
예, 그것이 지금 현재 여론조사 전체 겁니다.
예.
근데 그 조사가 나온 지,
근데 추세는 자꾸 붙는 추세로 이렇게 모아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나온 지 두 시간 만에 십 주년 기념식을 똑같이 종편 십 주년 됐을 거 아니야.
음. 예.
채널 A 십 주년이 있고 조선 십, 티비조선 십 주년인데 티비조선 십 주년 조사가 나왔다 그런 얘기.
티비조선. 예.
그래가지고 보니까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 티비조선은. 음. 채널 A는 이제 변한 게 있어요.
예.
그런데 있는데 그 채널 A의 그 조사 결과는 오늘 내가 백시트를 보면 다 나오는데 우선 뭐 몇 가지 점이 바이어스가 걸렸어.
예. 음.
그게 조사 첫째, 충청권이 징계로 나와. 증거로.
음, 예.
충청권이 우리가 연구가 좀 있잖아요.
예.
윤석열이 충청권의 우위라고 보수가 좀 우위죠.
예. 그렇, 아, 그렇게 충청 대망론 지금 하고 있는데 뭔 얘기야?
<laughs> 그 충청도 돌고 있어.
예.
근데 충청도에서 졌어. 그 리얼미터 리서치 앤 리서치가.
아. 예.
두 번째는 아까 얘기한 정권 교체론이 한 십오 퍼센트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그건 안 바뀌는 거예요. 근데 칠 퍼센트짜리예요, 이거는.
음.
그러니까 약간 bias 걸렸다고 봐야 돼. 이제 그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이 모든 그 전화 여론조사는 알뜰 번호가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음.
알뜰폰이라는 거 있죠.
예, 알뜰폰, 예.
예, 그거는 이제 천만 명이 지금 가입해요. 칠백만이었다가 천만 명이 됐어요.
예.
그 투지 같은 거 조그만 그 싼 핸드폰이잖아요.
예. 예.
그거 하는 사람 천만 명이 빠져 있는 조사예요.
음.
근데 그거 하는 사람들이 되게 육십, 칠십 대가 많고 우리 지지자가 많아.
아, 그러네.
그 천만 명이 빠져 있는 거예요.
예, 그렇지.
그래서 전화 면접이 에이아르에스보다 작은 거예요. 에이아르에스는 에이디디 방식이라고 해서 그냥 음. 알디디 방식으로 그냥 돌리는 거고, 요거는 가상번호라는 걸 받아서 해요.
음.
선관위에서.
예.
그 가상번호를 받을 때 알뜰폰이 빠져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bias가 있어서 좁혀져 있는 걸로 보이지만 음. 대체적으로 그 중간쯤 되는데 여론조사가 있다고 보면 한 육십, 칠 퍼센트가 아 이제 그러니까 이제 내가 몇 가지만 여쭤볼게요.
아. 음. 네.
여론조사를 이기려면
네.
영남에서 대체적으로 윤석열 우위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 뭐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충청에서 되게 <laughs> 우위일 거 아니에요?
예. 지금은 뭐 그렇겠죠.
예.
충청대망.
서울에서 부동산 이거와 그 다음에 종부세 이걸로 이 그 윤석열 우위일 거 아니겠습니까?
예.
각종 조사가 그렇게 나오고 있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는 때려 죽여도 윤석열 우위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십 대가 이쪽에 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저쪽에 버티는 건 사십 대하고 호남이에요.
삼, 예.
정확하게 버티는 건 사십 대하고 호남이다 그러니. 음. 그래서 어떤 조사에서 이기기가 어려운 조건이 돼 있다 그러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이게 뭐 여러 가지 그 조사를 해요.
음.
케이에스오아이라는 조사가 있어요.
네.
에이아르에스 가운데서 제일 그 이재명이 많이 나오는 조사예요.
예.
케이에스오아이.
뭐 한국 사회 뭐 여, 뭐, 연- 뭐 연구소인가 뭐 이게 있-
그 케이에스오아이에
예.
이재명 지사가 경선했잖아요.
예.
지금. 네. 민주당 경선했잖아요. 이자, 이낙연하고 피 튀기는 경선했잖아요.
예.
그 삼 개월 사이에 케이에스오아이에다가 준 여론조사 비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얼마입니까?
일억 팔천입니다. 일억 팔천.
아.
그러니까 사 개월 사이에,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가 경선 때, 경선 때 쓴 비용이 있잖아요.
아니 매겨 살리는만 그냥. 예.
비용을 선관위에다 냈을 거 아니에요.
예.
그거를 정보 공개를 해서 받아서 언론에 보도가 됐어.
네.
그래서 자기 이미지 컨설팅 하는데 육만, 육억 팔천을 썼어요.
예.
근데 육억 팔천 가운데 여론조사 비용이 삼억 얼마인데 그중에서 케이에스오아이가 일 등이야.
예. 예.
그것이 얼마냐? 일억 팔천이에요.
일억 팔천. 와.
이 등이 어디일 것 같습니까? 어디? 아실 거예요.
구라미터? 리얼미터?
이 등이 윈지코리아야.
아, 윈지 코리아.
<laughs> 그러니까 일억 팔천을 주려면요.
아, 냄새 난다, 냄새나.
오백 원, 오백만 원, 에이아르에스는 오백만 원이에요.
예.
오백만 원 미만이야.
예.
삼백만 원, 오백만 원이에요.
예.
그럼 삼백만 원짜리 에이아르에스를 육십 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계속 돌리고 계속 돈 준 거예요, 이게.
그러네.
그러니까 그 케이에스오아이가 좀 은혜를 갚아야 되잖아요. 지금 네. 이재명이 절체절명인데.
예.
예?
그러니까 좀
어떻게 하면 이재명이 많이 나올까 <laughs> 생각할.
그거 연구해서 표본을 표본을 bias 시킬 수 있죠. 예.
그 다음에 디 백일이라는 게 여론조사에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예.
디 백일에서 지면은 진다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디 백일에 케이비에스 여론조사 아홉 시 여론조사가 중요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럼 거기다 어떻게든 힘을 썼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그 조사, 여론조사 기관이 어딘지 아세요?
어디?
그게 한국리서치예요.
아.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는 알잖아, 지금.
예.
케이비에스는 이번에 정권 잃으면 그 막 노조하던 사람이 다 내쫓고 막 학살한 그 사화를 일으킨 사람들이잖아.
그렇죠.
이게 죽느냐 사느냐죠. 음. 이게 둘이 한 거예요.
음.
백일 디 백.
예.
그래서 얼마를 했냐. 삼십오 점 오 대 삼십오 점 오를 만들었어.
<laughs> 그렇게 잘 만들어놨네.
<laughs> 그래서 보셨잖아요.
예.
그런데 이 코리아 리, 한국 리서치가 어떤 회사냐.
저 같은 사람이 다 보고 있죠. 음. 한국리서치는 케이비에스 수신료 있잖아요.
예.
수신료를 올려야 되느냐 안 올려야 되느냐에 대한 공론조사라는 게 있어요.
예.
한 삼천 명을 조사를 한 다음에 그 사람을 또 교육을 한 다음에 또 삼천 명을 하는 그 공론조사는 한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막 이렇게 여론조사보다 두 배, 세 배 되는 조사가 있어.
예.
케이비에스의 공론조사를 했어.
예.
한국리서치가. 그래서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나왔어요?
케이비에스 수신료는 올려야 된다는 그 여론이 칠십구 점 구 퍼센트.
말도 안 되는 소리지. <laughs> 이런 엉터리 조사 어디서.
또 그, 그 조사기관이 기본소득 있잖아요.
예.
경기도 기본소득을 이재명 지사가 있는 경기도지사에서 시-, 공론조사를 실시한 거예요. 이거 몇 달, 몇 년 전이에요.
예.
그래, 일 년 전 아니에요. 이 년 아니래요.
몇 달 전에.
그래서 기본소득을 위해서 이재명 지사의 이거를 동의한다가 칠십구 점 구 퍼센트.
북한이네, 완전히 여론조사가.
그리고 이분들이 뭐라 했냐.
<laughs>
고리 신호기 오기 오륙 호기를 뭐 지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공론조사.
예.
문재인 대통령 케어를 하는 공론조사, 청와대. 이런 걸 다 받아먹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분들이 이천십이 년도 선거에서 한국리서치가 전 신문이 다 박근혜가 된다고 할 때 출구조사를, 출구조사는 되게 정확한 거 아니야.
예. 예. 그죠, 예.
출구조사를 <laughs> 문재인이가 이긴다고 발표하는 회사예요.
하하.
그러니까 신여 여론조사 기관이 삼십오 점 오 대 삼십오 점 오를 만든 거예요.
그럼 뭐, 그럼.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사가 적게 나오는지는 다 알고 있어 우리가.
예.
예? 알뜰거 조사 빼면 되고 유선번호 빼면 되고 수사 시간은 여덟 시 이후에 조사 안 하면 되고 뭐 일요일 날 하면 되고 안 하면 되고 뭐 있잖아요.
예. 예. 음. 예.
딱 맞춘 거죠. 맞출 수 있죠.
음.
물론 그 사람들은 아니라고 하는데 이건 내가 의혹인데 그러니까 이런 그 문제가 지금 있는 거죠.
예. 아, 여론조사 문제 많아요. 이건 뭐, 지금 설명을 듣고 보니까 또, 또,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게, 자, 그렇다면 지금서부터 그런 작전이 들어가면 저도, 저들은 지금 목숨 걸고 하잖아요. 그럼 여론 그 조작 작전, 작전서부터 별 작전을 다 쓸 거 아니에요. 이제 제이의 김대업 또 나올 거고. 그 이길 수 있느냐. 이재명이 무슨 짓을 쓸 것 같은데요, 지금. 무슨 짓을 쓸까요?
이제 지금 이제 천번, 천변 도수평 지도자가 돼가고 있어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천변 도수평.
그건 뭡니까?
그러니까 이 변화와 굴신을 저렇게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기본소득으로 재난지원금을 주자고 그랬다가 없던 걸로.
예.
그 다음에 종부세 뭐 이런 것도 없던 걸로. 국토세 이것도 세금이 아니래. 국토를 보유하고 있는 비용이래. <laughs> 그러니까 또 없던 걸로. 여론조사 나쁜 거 있잖아.
예.
다 없던 걸로 얘기해.
예.
근데 하루아침에 막 바꿔.
예.
대장동도 뭐 잘못했다는 거예요.
예.
특검을 하자는 거예요. 막.
어.
막 그러면서 사기치는 거지만 하여튼 그렇게 막 하는 거예요.
예. 네.
그 저건 변신이 아니라 그야말로 어, 그 천변도습이란 말이에요.
예.
막 여우, 여우가 막 이렇게 색깔 바꾸듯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카멜레온이 색깔 바꾸듯이 하는 거예요.
예.
그거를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정치인들은. 음. 정치인들은 말의 신뢰성을 갖고 먹고 사는 직업입니다.
그렇죠.
제가 오늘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일 딴 얘기하면은 아, 저 자식 돌았나 그럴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나의 말을 믿지 않아요. 음. 오늘 안 믿는 게 아니라 내일은 더 안 믿어.
그렇죠.
이것이 말의 신뢰를 갖고 음. 우리도 이런 보수 유튜브 아니 유튜브 방송도 그, 그런 말의 신뢰를 갖고 하는데 정치인들은 말의 신뢰를 갖고 죽고 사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예.
그 저 일제시대 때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버렸던 사람도 있고 그런 정치적 신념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예. 예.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바뀌어. 그러면 그것이 야, 잘 바꾼다, 유연하다, 그게 아니라
하는 사람은 뭐, 예.
저 사람이 저렇게 바꾸는 걸 봐서 오늘 할 말을 내일 믿을 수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정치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표를 얻을 것 같지만 그렇게 바꾸는 것이 유능한 것이라면 뭐 누가 못 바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예? 그래서 아, 지금 이재명은 악성 그 치료법, 치유법을 선택했다.
예.
그런 거예요. 우리가 왜 암이나 뭐 이런 거 걸렸을 때 약을 써보는데 금방 효과 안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약을 계속 쓰면서 이렇게 경과를 봐야 되고 또 아니면 약을 조금씩 바꿔야 되는데 이게 그냥 그 혈당 저하 그 약을 쓰다가 혈당 강화 약을 쓰고 강심제를 썼다가 심장 이완제를 쓰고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진통제 썼다가 소염제 썼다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부작용 때문에 죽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정치인에 의해서 일관성이라는 건 생명인데 음. 일관성을 버리고 굴신하는 거 조금씩 바꾸는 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막 막 가. 지금 막 이쪽에서 버리는 사람도 <laughs> 갖다 쓰고 막 이쪽에서 영입하다가 실패한 사람 갖다 쓰고 뭐 막 가. 급하니까. 그렇게 이제 가는 거지만 언뜻 보면 아, 국민들이 어, 저 사람 참 굉장히 변화가 있고 뭐 반성하니까 좋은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원래 찍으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볼 때는 믿을 수가 없는데, 예?
예.
이렇게 돼요.
아니 근데 그건 이제 정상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상적으로 선거를 지금 하면 윤석열 뭐 이기는 게 기정사실화예요. 뭐 여러 가지 아까 지금 쭉 설명하신 대로. 그런데 상대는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잖아요. 무슨 짓이든지 할 사람. 그러니까 범법도 그냥 이기기 위해서는 서슴없이 저지른 사람. 거짓말은 뭐 밥 먹듯이 하고. 그러면은 이 선거 막판에 가가지고 무슨 짓이라는 건 거기는 부정선거도 들어가 있고 제이의 김대업에 뭐, 뭐 별 사기를 다 쳐가지고 그게 두려운 거지. 여론은 이미 끝났다고 봅니다. 여론은. 그 여론이 정상적으로 카운트 되느냐. 뭐 여론 조, 조작에서부터 여론 조사 조작에서부터 선거 조작까지 그 다음에 뭐 각종 사기 사건으로 윤석열을 무너뜨릴 정상적인 방법이 아닌 걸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부터 시동 거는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런, 그런 거는 이제 왜 그 저 거미줄이 이렇게 몸에 칭칭 감기다 보면은 자충수를 둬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막을 수 있습니까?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하는 방식은 이판사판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요.
예.
어차피 지는 거 이제 한번 해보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요. 예.
그러면서 뭐 아주 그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사람 후보에 대한 테러 이런 것들도 우리가 걱정해야 된다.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예.
경호를 강화해야 된다.
예.
그런 있잖아요.
예, 예.
또 우리가 지금 해방한 지 칠십 년이 됐는데 지금 부정선거, 투개표 부정을 걱정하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네, 예.
그리고 저게 네거티브 뭐 김대업부터 그런 거 막 음. 했을 거라는 거 권력이 뭐 세상에 고발사주라니요. <laughs> 어디 있는 지금 세계 정치학 교과서에 없는 거 고발사주 <laughs> 그런 사건도 만들고 뭐 무슨 그 저 지금 생각 안 나시죠? 그거 저 그건 누구지? 그 김건희 여사가 뭐 무슨 술집 호스테스 이름 뭐지?
그러니까.
그 뭐 줄리 줄리인가 뭐가 돼가지고 뭐 벽화도 그리고 그랬잖아.
줄리, 줄리. 예. 예.
에? 그런데 그거 다 어디로 갔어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짓거리라는 게 지금 엄청나게 네거티브를 했는데요.
네.
어제 조사를 해보니까 이재명을 못 찍는 이유는 도덕성 때문에 못 찍는데.
네.
에? 윤석열을 찍는 이유는 도덕성이 좋아서 찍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쟤들이 하는 게 다 실패로 돌아갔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도덕성 때문에 그러니까 무슨 짓이든지 해서 이 여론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여론이 이미 윤석열로 닿는데 사기를 칠까 봐. 그 사기를 막을 수 있느냐 이거죠.
이제 막을 수 있죠. 이제 왜냐하면은, 어, 제가 볼 때는
사기를 어떻게, 야. 네.
이 선거에 있어서 단 한 사람의 중요한 인물을 뽑으라면, 단 한 사람을 꼽으라면 누구를 꼽겠어요?
네. 네. 누굽니까?
저는 당연히 이재명을 꼽죠.
아.
지금 현재의 상황을 끝내는 사람도 이재명이고 음. 상황을 이끌어가는 사람도 이재명이라고 생각해요. 윤석열이 아니고.
음.
왜 이재명이냐? 우리가 이재명 보고 대장동 사건 일으키라고 한 거 아니잖아.
<laughs> 그죠.
어? 이, 이재명 보고 무슨 조폭 무슨 연루설을 우리가 하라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 이재명 보고 은수미 저렇게 하라고 한 거 아니잖아요.
네.
모든 문제가 하나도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있다 그러니. 그걸 선거 이후로 밀어놨을 뿐이야. 특검.
네.
뭐 다 재수사할 것들에 의해서 권순일도 재수사해야 되고 음. 김만배도 재수사해야 되고 백현동도 재수사해야 되고 그다음에 조폭 연루설도 해야 되고 혜경궁 것도 해야 되고 그 변호사법 그거 무슨 대납 의혹도 해야 되고 할 모든 것들이 유예돼 있을 뿐이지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어요.
네. 네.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사람들은 이제 대장동은 좀 잊어져서 뭐 없어진 걸로 생각하지만 어림없죠.
아니요, 아니, 어림, 어림없죠.
어림없는 얘기죠.
어림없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재명으로 시작해서 이재명이 끝나는 선거다. 그렇게 음. 보면 되고, 이거를, 그거를 벗어난다는 것은 상식을 벗어나는 일이고, 우리 그 대한민국 정치의 윤리 도덕이 다 무너지는 걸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무, 무너지는 걸 하도 많이 봐가지고, <laughs> 아, 저는 사일오 때 그, 뭐 자라보고 놀란 것 같으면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사일오 때 너무 놀래가지고요. 저는 부정선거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그 증거들을 전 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안 쓸까? 근데 상대는 아주 엄청난 사람인데 이게 뭐 법이고 도덕이고 없는 사람인데 그거를 그 집단에서 안 쓸까? 근데 거기 다 들어가 있어요. 이재명 캠프에 그 의혹의 대상이 된 양정철이, 조해주, 이해찬 거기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안 쓸까? 써서 재미를 봤는데 와, 저는 그게 두렵습니다.
부정선거에서 우리가 지금 이제 투개표 이런 것들은 지금 우리가 확인된 것이 지금 현재 부족하고요.
아니, 지금 재검표 많이 나왔잖아요.
나왔지만 이제 그것이 이제 결정적으로 전반적으로
아니, 마, 그 원래요. 육, 잘 아시겠지만 육 개월 내에 판결을 내리게 돼 있는데 일 년 육 개월 끌면서 준비를 해놨는데 까니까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그때 진작 깠으면은 더 엄청나게 나왔을 거고 나온 자체가 그거는 몇백 장이라도 나오면 그게 아닙니까? 아닙니까?
그건 이제 선거 무효에 해당되는 거예요.
예, 선거 무효죠.
그게 그렇게 무슨 삼백 표, 오백 표가 나온다면 그게 당락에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이제 그런 건데, 그러나 이제 지금은 우리가 이제 그거 경각심 가져야 되고요.
나오면 선거 무효죠. 무효죠, 그거는. 예. 예.
그래서 이제 아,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런 문제는 더 따져보고 더 확인해야 될 문제인데, 부정선거 문제. 이제 그런,
아, 후보가 저는 한 말씀 해야 된다고 봐요.
나 그래서 우리가
그래야 경각심 가지고 제가 이제 반대로 부정선거 저지르라는 집, 집단에서 후보가 아무 소리 안 하고 야당 대표라는 사람이 부정선거는 없다고 단언하고 그러면 쓰기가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근데 후보가 어 부정선거 만약에 만약 하기만 해. 아주 그냥 내가 목숨 걸고 이거 다 파헤친다. 나 검사 출신이야. 꼼짝 마 이러면 쓸래 갔다가도 가만있어 봐요. 이거 쓰다가 그 근데 아무 소리 안 하면 저것들이 인식 못하고 있어. 야, 쓰자 쓰자.
음, 그렇게 경각심, 경각심 줘야 돼요.
유혹이 있잖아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제일 지금 중요한 것은 사전투표입니다. 어, 사전투표에서 쟤들이 이제 사전투표의 그 투표 성향을 다 알고 있거든, 지금.
그러니까요. 예.
저 집은 이 번 집, 여기 일 번 집 이런 걸 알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복지 수혜계층이 많잖아요.
그렇죠.
돈 받는 할머니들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분들을 실어 날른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시의원, 도의원들이 실어 날른다고요.
날르죠. 예.
그런 게 이제 합법을 가장한 부정선거가 진행돼서 사전투표에서 다 뒤집어졌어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요번에 우리가 그런 거에 대비해야 돼요. 요번에는.
음.
우리가 두 번 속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런 문제를 포함해서 선거에서 어, 그 이걸 부정선거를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지율 격차를 아주 넓혀놔야 돼. 할 엄두를 못 내게 해야 돼. 쟤들이 지금 여론조사를 막 붙어있고 뭐 뒤집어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나중에 부정선거를 해서도 바꿀 수 있다 그래야 하는 거예요.
그걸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저기 어제 그저께 그런 개, 그건 조사를 뭐 바꾸는 거가 어렵다기보다는 네. 조사를 내놨을 때 이게 국민들이 믿을 거냐 하는 게 문제가 된다 그러네.
예.
근데 믿으려면 이준석 파동 같은 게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준석 파동이 실제로 여론조사에 얼마나 영향을 줬느냐를 차치해놓고 이준석 파동이 그래서 핑계거리가 돼서 여론 조작을 해도 사람들이 믿어.
빌미가 된 거예요. 핑계거리가 된 거예요.
그건 저 이준석 저놈들 분당질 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예.
그런데 그런데 활용이 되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참 그 지금 이 상황은 그 적전 분열이고 정권 교체에 대한 네.
네.
열망에 대한 배신이고 그리고 당의 지금 단결을 그 깨치는 일을 깨는 일을 당대표가 하고 있으니까 기상천외한 선거운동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참나. 아, 예.
헛기침, 그냥 냉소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예. 후, 민, 저, 민주당의 후보 교체 이런 움직임을 감지한 게 혹시 있습니까? 서, 수사 상황 따라서.
지금, 어, 지금 이제 거기는, 어, 나는 아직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죠.
네.
이제 그러니까 여론조사 저거에 예민한 거예요.
예.
여론조사가 뭐 따라 붙는다든지 뭐 골든크로스가 온다든지 이걸 억지로라도 만들어내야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금 민주당 당원들과 이재명 캠프가 사실 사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런데 아 이제 곧 뭐 우리가 바뀔 거다. 좀 이렇게 막 따로 올라가는 게 있다. 막 이런 걸 가지고 지금 이제 펌프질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예.
이제 그러니까 지금 유심히 지금 그 전국을 보고 있다고 봐야 되고 어, 수사기관과 뭐 이런 쪽에서는 저거 갖고 되겠나, 어?
예.
저게 안 된다고 생각하면은 교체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게요. 아, 가능성이 있다.
난 아직도 그 가능성이 있다고.
후보 교체 가능성이 있다. 아이고, 오늘 김영환 전 의원님 이제 말씀을 들으니까 정리가 그냥 쫙 고수세요, 고수.
네. 아, 이거, 이거.
고수의 시인이자.
아. <laughs>
<laughs> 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